뉴비는 어디까지 뉴비일까요? 뭐 일단 그거는 제 기준에서는 한 오십오 렙까지는 다 뉴비라고 생각합니다. 오십육 렙 정도 찍었을 때부터 이제 그때부터 이제 뉴비티 벗어나는 그런 느낌스? 한 사십오 렙까지 튜토리얼, 그리고 이제 사십오 렙부터 오십오 렙까지 뉴비, 그 다음에 오십육 렙부터 그 뒤까지 그냥 어 일반 유저, 그 다음에 이제 육십 렙 만렙 찍으면 그때부터 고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뉴비가 스토리 스킵이 너무 빠르다고요? 엄청난 속독 능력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여러 저 영 점 일 초 만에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다 읽고 지금 머릿속에 들어오는 중입니다. 연비 후반에 버려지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어, 연비 끝까지 쓸만한 딜러예요. 탈사성급 딜러다 보니까 뭐 끝까지 써도 무방합니다. 물론 내가 더 좋은 오성 딜러들이 있다고 하면은 굳이 쓸 필요는 없는데 계속 연비 쓰고 싶으면 써도 상관없어요. 주간 보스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열어놓는 게 좋은 게 어찌됐건 걔네들이 보상이 좋다 보니까 최대한 많이 잡을 수 있는 만큼 다 열어놔야 내가 그만큼 손해를 덜 보겠지. 몰랐어서 안 열었다가 나중에 열었어요. 그러면 그동안 못 잡은 만큼 손해일 거 아니야. 야타용왕 재료 같은 거. 뭐 연비 같은 경우에도 특성이 이제 육 레벨 이상 올려주려면 여기 야타용왕 재료가 들어간단 말이야. 이런 것도 못 얻었을 거 아니야. 이게 다 손해란 말이에요 결국엔. 근데 캐릭터 레벨 왜 벌써 이러냐고요? 메인 딜러는 최고 레벨 계속 유지해주는 게 맞아요. 구십 레벨까지는 아니더라도 솔직히 팔십 레벨까지는 유지해주는 게 맞아요. 그래야 이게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됩니다. 서포터들은 칠십 레벨 정도까지만 키워줘도 되고 메인 딜러는 무조건 팔십 레벨 이상. 아, 야 드디어 조우했다 야타용왕. 여기 종려가 있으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긴 하거든요. 종려 있으면 그냥 쳐맞으면서 딜 쌉 가능. 종려 쓰는 거 어렵지도 않아. 그냥 대충 쉴드 쓰고 어 좀 이따가 어 이제 슬슬 슬슬 쉴드가 없어질 타이밍이네 이러면은 그냥 종려로 바꿔가지고 쉴드 또 써주고 그게 끝이야. 문제는 이제 이 체험이 끝나고 나서 진짜 보상을 받는 거, 거기서 잡아야 되는 거, 이제 그게 문제지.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것도 다 피해야 되잖아. 근데 종려 쉴드 쓰고 있으면은 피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어 다 막고 있으면 돼. 어 스태미나가 소모될 일이 없어. 이래가지고 강공격 딜러한테는 종려가 있고 없고가 좀 심하죠. 피해야 될 걸 안 피해도 되니까. 어? 쉴드가 없어졌네? 그럼 다시 종려로 바꿔서 쉴드 써주고. 응, 안 아파. 종려 쉴드야. 나노머신선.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야타용왕 열었다. 아, 이제 야타용왕 잡을 수 있다. 가가지고 잡아야 돼. 이제부터가 리얼이라고. 야타용왕 잡을 때는 여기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 녀석이 어떤 속성을 쓰는지. 불이랑 얼음이지. 물이 될 수도 있고 번개가 될 수도 있고 이거 랜덤이거든. 근데 이 해당 속성이 내성을 가지게 된단 말이야. 그럼 이제 딜 안 들어간다고. 어떻게 잡냐 얘. 조졌네요. 한번 잡아볼까? 잡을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가서 잡아본다. 그것이 원신의 길이니까. 풀 속성도 있냐고요? 아니, 풀 속성은 없어요. 네 가지 속성 중에서 랜덤으로 나오는 거예요. 얼음, 물, 불, 번개. 원거리인 것을 최대한 이용하란 말이야. 어, 데미지는 그래도 나름 잘 들어가는데? 어, 이렇게 미사일 같은 거 발사해주거든요. 이거 피해주고. 저것도 터져요. 또 일, 일정 시간 지나면 또 터져요. 저것도 피해주고. 어, 돌진 피해주고요. <laughs> 아이고! 자, 아무튼 일정 피가 이렇게 달면은 저런 식으로 막 불 원소를 흡수한다고 하면서 저런 식으로 발구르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를 흡수한다라고 하면 최대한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불 속성을 흡수를 하잖아? 그럼 얘 불 원소 내성이 올라가요. 아, 그리고 이거 맞으면 안 돼. 원소 흡수한 다음에 맞는 원소 공격들 같은 경우에는 한 대 맞으면 도트들이 나한테 계속 들어오거든? 그게 존나 아파요. 발구르기 계속 이렇게 피해주고요. 최대한 원거리 유지하면서 때리면은 할만해요. 딜이 안 들어가잖아요. 그치? 지금 얘가 불원소 내성이 높아져가지고 딜이 안 들어가요.
아! 안돼! 앞에 앞에! 아이고! 봐봐, 이거 이렇게 맞잖아요? 디버프 걸린 거 보이죠? 봐봐, 피 기르고 계속 달지. 이래가지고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존나 아프거든 진심으로. 이게 그나마 좀 쉬운 패턴인 거야. 번개 같은 거 걸리고 얼음 같은 거 걸리잖아? 번개랑 얼음이 피하기가 좀 빡세. 그나마 불이 피하기 쉬운 편임. 이제 얼음이다. 이제 리얼 지옥 펼쳐질 예정. 여기서 얼음 속성이 되잖아? 그렇다고 해가지고 지금 불 속성 내성이 증가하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불 속성이랑 얼음 속성 내성 그대로 증가한 상태로 잡아야 돼. 그래가지고 원래는 문에 있었던 그 원소 두 개는 안 갖고 가는 게 좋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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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계속 피해야 돼. 어! 어! 아씨 미친! <laughs> 어우 제발 선생님.
쭈빼기.
아! 제 가무궁도 씀. 제 가무궁도 씀. 종려야 살려줘. 아 봐봐, 이게 불도 쓰잖아. 이제 불도 쓰고 얼음도 쓰는 거임. 아! 아! 아!
멈춰!
아! 아! 리얼 재앙임 이거. 어, 얘가 괜히 뉴비 절단기가 또 아니거든. 이걸 어떻게 잡으라고 이렇게 만들어놨냐고. 봐봐, 이거 계속 쓰는데 이걸 어떻게 딜을 하라는 거야. 야 진짜 개 지옥이다 진짜. <laughs> 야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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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랄노 야랄 아! 아! <laughs> 안돼 바바라야 제발. 잠깐만, 나 회복할 수 있는 거 뭐 없냐? 일몰열매. <laughs> 억가가 너무 심합니다 선생님. 야, 잡았다. 아 너무 힘들어 진짜. <laughs> 이걸 잡네. 와 진짜. 야, 나 다크소울 하는 거 같아. 나 원신하고 있는 거 맞아요? 나 다크소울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자, 뉴비분들은 이런 거 따라하지 마시고요. 그냥 가가지고 저기 카페 가가지고 자기 유아이디 적으면서 그냥 고인물들한테 도와달라고 하세요. 아씨, 그렇게 열심히 잡았는데 방어력 모래 나왔어. 아 존나 열받는다 진짜. 자, 선령. 자, 올라가라. 방랑자 했으면 엄청 쉬웠지. 그래가지고 내가 방랑자 마렵다고 얘기했던 이유가 그런 것 때문이에요. 자, 올라오면 여기 선령이 한 마리 더 있잖아요? 이 새끼 어디로 가는지 잘 보셈. 아래로 내려감. 저 위에 있는 저 상자 거거든? 이러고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올라감. 쓰레기 같은 선령 새끼 저거. 페이크다 이 병신들아 하면서 내려갔다가 올라감. 어, 다시 올라갔죠 저기? 굳이 그냥 그대로 옆으로 갔으면 됐었을 거를 그냥 이유도 없이 내려갔다 올라감. 이런 걸 보고 우린 선령이 아니라 악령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음 맞아, 이거 분명히 의도하고 만든 게 맞긴 해요. 우리 빡치라고 만든 거 맞음. 그러니까 저런 가옥 같은 거 뭐 만들어가지고 그 여기다 성게에다 계속 배치를 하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선력이라는 게 올라가요. 아무튼 선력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시간마다 쌓이는 화폐 수집 속도가 달라지거든요. 배치해놓은 캐릭터들 호감도 올라가는 속도도 빨라지고, 그래가지고 얻은 그 성게 코인 갖다가 여기 성게 보물 들어가서 이런 거 얻을 수 있죠. 근데 성게도 진짜 올려주긴 올려줘야 돼. 은근 이게 최고 레벨로 올려놨었을 때 그 화폐 쌓인 거 갖다가 여기에 있는 아이템들 매주마다 사주면은 이것도 성장하는데 상당하거든. 이런 식으로 얻은 거 갖다가 이렇게 그냥 아무렇게나 배치하면 돼. 내가 뭐 딱히 꾸미는 거에는 관심 없고 그냥 선력만 올려주겠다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그냥 가진 것들 그냥 싹 다 배치해놔.
어, 이게 다 선력이에요. 음, 밖에다가만 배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내부에 들어와가지고 여기에서도 배치할 수 있는 것들 있으니까 들어와가지고도 배치해주시고 이런 것들. 봐봐, 또 선력 또 올라간 거 보이죠? 삼천팔백으로. 어, 여기 이런 월드에 있는 나무들 같은 거 캐다 보면 목재를 얻을 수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계속 이게 나무꾼질을 하면서 계속 또 제작해주고 그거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이것도 결국엔 노가다야. 그 뭐냐, 뉴비분들 단축키 모르는 사람들도 꽤 있을 것 같은데 C키를 누르면은 캐릭터 창으로 이런 식으로 가는 거, L키를 누르면은 파티창 열 수 있는 거, B키를 누르면은 배낭으로 들어가는 거, J키를 누르면은 퀘스트 창 여는 거고, M은 어, 맵 여는 거. 폰시는 못 씁니다. 폰시는 다 터치해서 쓰세요. 에프 일은 이렇게 모험책 여는 거, 에프 이는 다임 모드, 에프 삼은 기원창으로 가는 거. 뭐 당연한 거지만 이에스씨 누르면 이런 식으로 메뉴창으로 가는 거고요. 설정해가지고 단축키 변경 들어가서 여기에서 자기가 단축키 이거 변경할 수 있어요, 참고로. 그리고 여기 shortcut 팔레트, 내가 원하는 shortcut 팔레트를 여기에서 설정할 수 있고, 이걸 설정 저장해 놓으면은 탭키 눌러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거 이렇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맞아, 시간 같은 거 여기다 넣어놓으면 편해요. 이거 의외로 시간 변경하는 거 자주 사용하는 거거든. 일단 빨리 사십오 레벨 찍고 한번 성유물 던전 돌고 싶긴 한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전생의 기억에서는 사십오 레벨 찍자마자 바로 성유물 던전 최고 단위 던전 갔었었는데도 그때도 어려움 없이 깼었었거든요. 어떻게 깼지? 솔직히 나 지금 사십 레벨 성유물만 가도 얻어 터지거든요. 사십오 레벨 찍었다, 북두를 위한 성유물 파밍 가자 이러면서 사십오 레벨 찍자마자 바로 돌았단 말이야. 자 봐봐, 보여 보여 보여?
일단 전설 등급 떴어요.
보여요? 성유물 바닥에 떨어지는 거 보여요? 저렇게 나왔었어 옛날에는. 계속 매번 이런 식으로 도는 거 보니까 그렇게까지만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진 않아. 결국에는 계속 돌았던 거 아니야? 여섯 판, 열 판 막 이런 식으로. 옛날 영상 다시 보니까 재밌다. 막 저때 저랬었지 약간 이러면서 추억팔이 하는 게 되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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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